송 선수 앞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제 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사 번, 일 번, 육 번, 오 번, 칠 번, 이 번, 삼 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. 안쪽 파고드는 칠 번의 석희훈 선수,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이동을 하는 삼 번의 박건수 선수입니다. 자, 선두로 나선 선수 삼 번의 박건수 선수, 그리고 추격하는 일 번의 김우겸 선수, 뒤쪽에는 칠 번의 석희훈 선수와 사 번의 이재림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삼 번, 일 번, 칠 번, 사 번 뒤쪽에 있는 오 번과 이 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 삼 번의 박건수, 그리고 옆쪽에서 스퍼트하는 일 번의 김우겸 선수와 안쪽으로 파고드는 사 번의 이재림 선수입니다. 자, 일 번과 사 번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의 김우겸, 바깥쪽 사 번, 그리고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. 안쪽 일 번의 김우겸 선수, 그리고 바깥쪽 사 번의 이재림 선수가 접전을 펼치면서 특선급 제이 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. 성원해주신 경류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 그리고 삼 번의 조주현 선수와 이 번의 전원규, 뒤쪽에는 사 번 임유섭 선수와 일 번의 공태민, 그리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오 번의 정종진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칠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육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자, 바깥쪽 스퍼트 하는 사 번의 임유섭 선수입니다. 따라오는 오 번의 정종진 선수, 뒤쪽에 있는 일 번의 공태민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사 번과 오 번, 일 번까지 대열을 넘어갑니다. 뒤쪽에는 이 번과 육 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사 번의 임유섭, 차분히 마크하는 오 번의 정종진 선수와 일 번의 공태민 선수 삼 코너 통과, 한 바퀴 끌어가는 사 번의 임유섭 선수입니다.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 바깥쪽 오 번의 정종진, 그리고 일 번과 사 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막판 추입으로 역전에 성공한 오 번 정종진 선수였습니다. 이상으로 특선급 제삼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 왕지현 선수 이어서 오 번의 신은섭 선수와 사 번 정하늘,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이 번 임채빈 선수와 일 번의 인치환, 뒤쪽으로 육 번 황인혁 선수와 칠 번의 정재원 선수. 자, 삼 번, 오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칠 번 순으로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오 번 신은섭 선수가 선두로 나섰고 이어서 바깥쪽에서 사 번의 정하늘 선수가 스퍼트를 준비합니다. 뒤쪽에는 이 번의 임채빈과 일 번 인치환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사 번 정하늘 선수의 선행 스퍼트 마크하는 이 번의 임채빈과 삼 위권에서 오 번의 신은섭, 옆쪽에는 일 번의 인치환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사 번과 이 번 그리고 일 번과 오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한 바퀴 끌어가는 사 번의 정하늘 선수, 그리고 막판 스퍼트하는 바깥쪽 이 번의 임채빈 선수입니다. 이 번의 임채빈, 그리고 사 번, 오 번, 일 번, 육 번까지 막판 추입으로 역전에 성공한 이 번 임채빈 선수였습니다. 자, 이상으로 특선급 제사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